사무엘에 관한 이야기를 하게 되면은 그 중에 하나가 다윗을 세운 사람, 그리고 사울 왕에게 안수한 사람. 우리는 왕이 세워지기 전에 바로 우리는 사무엘을 기억합니다. 사무엘은 이스라엘의 사사 중에서 가장 영향력이 큰 위대한 사사로 존경을 받습니다. 그 이유는 하나님을 향한 열정뿐만 아니라 그가 정말 청렴하고 깨끗한 사람이기 때문이다라는 것이 성경이 우리에게 주는 교훈입니다. 그는 마지막 고별 설교에서 스스로 양심에 꺼리낌 있는 일이 한 번도 없다, 그렇게 말을 합니다. 그런데 이 고백 위에 많은 백성들이 아무런 이변이 없었듯이 그의 삶은 자신뿐 아니라 모든 사람에게 인정받았던 것이 분명합니다. 이와 같이 공동체의 지도자는 조직적 기술과 통치력뿐만 아니라 사람과 하나님 앞에서 인정받을 수 있는 청렴하고 결백한 삶이 요구된다는 것을 우리가 압니다. 그래서 바울은 교회에서 지도자를 뽑을 때 깨끗한 양심을 가진 자를 선택해라 라고 디모데전서 3장 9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의 내용과 12장은 어떤 내용이냐면 이스라엘의 마지막 사사이며 왕정시대를 연 사무엘이 새 지도자 사울에게 이스라엘의 통치권을 이양하면서 행한 마지막 고별 설교를 기록하는 겁니다. 사무엘은 자신의 사사 활동을 회고하면서 결코 양심에 어긋나는 행동을 하지 않았다고 고백을 하면서 출애굽에서부터 지금까지 이스라엘에게 베푸신 하나님의 은혜를 회상을 하면서 설교합니다. 이는 이스라엘에게 왕을 요구한 그들의 행동이 하나님의 통치를 거역하는 죄였음을 지적하는 내용이기도 하는 겁니다. 앞으로 하나님을 배반할 때 엄중한 심판이 있을 것을 경고하면서 이 12장 이야기를 계속해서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읽었던 19절부터 25절은 사무엘은 자신의 죄를 깨닫고 두려워하는 백성들을 위로하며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것을 권면하면서 마지막 사사로서의 사명을 마지막까지 감당하는 오늘 본문의 내용입니다. 이 내용은 전체적으로 이스라엘 백성에게 회개를 이렇게 촉구하는 내용인데 그 회개에 촉구하는 내용 중에 몇 가지 오늘 우리에게 주는 귀한 교훈이 있는데 그 첫째가 무엇이냐 하면은 하나님만 섬겨라 하는 겁니다. 자, 20절 말씀을 우리가 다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사무엘이 백성에게 이르되 두려워하지 말라. 너희가 과연 이 모든 악을 행하였으나 여호와를 따르는 데에서 돌아서지 말고 오직 너희의 마음을 다하여 여호와를 섬기라 그랬습니다. 사무엘은 고별 설교 후 왕을 요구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회개를 촉구합니다. 그리고 여호와 하나님만을 섬기라고 당부하고 또 당부합니다. 이처럼 우리는 여호와 하나님만을 섬겨야 하는 이유는 무엇일까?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 되기를 거부할 때 우리는 자연히 세상의 자녀, 사단의 자녀, 우상의 자녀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다시 말하면 신령한 영의 세계에서는 회색지대가 없다는 얘기입니다. 검으면 검었고 하얗면 하얗다 그런 얘기입니다.
하나님만을 섬기든지 그렇지 않든지, 세상을 섬기든지 그렇지 않든지지 둘 다를 우리가 섬길 수 없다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을 섬기는 것을 선택하는 신실한 성도, 신실한 하나님의 백성이 돼야 할 것입니다. 열왕기상 18장 21절에 보니까 엘리야가 이렇게 말합니다. 모든 백성에게 가까이 나아가 이르되 너희가 어느 때까지 둘 사이에서 머뭇머뭇 하려느냐. 여호와가 만일 하나님이면 그를 따르고 바알이 만일 하나님이면 그를 따를지니라. 하니 백성이 말 한마디도 대답하지 아니하니라. 하나님을 섬기든지 바알을 섬기든지 둘 중에 선택해라 하는 겁니다. 오늘 근데 백성들의 그 표정들, 백성들의 자세, 결단이 어떻게 되냐면 머뭇머뭇하면서 아무 말 하지 않은 겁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에게 있어서 하나님을 선택하는 것이 오늘 우리에게 힘들고 어렵고 두려운 결정인가? 왜 이들이 이렇게 머뭇머뭇하고 있었을까? 고린도후서 6장 16절에 보면 하나님의 성전과 우상이 어찌 일치가 되리요? 우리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성전이라. 이와 같이 하나님께서 이르시되 내가 그들 가운데 거하며 두루 행하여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고 그들은 나의 백성이 되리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성전과 우상이 어찌 일치가 되겠는가? 둘 다 섬길 수 없다는 얘기입니다. 둘 다 믿을 수가 없는 겁니다. 그렇게 되는 것이 신앙이 아닙니다. 신앙이라고 하는 것이 교회도 다녔다가 절에도 다녔다가 그리고 제사도 드렸다가 그렇게 할 수 있는 게 신앙이 아니다라고 하는 겁니다. 하나님을 믿는다는 것은 하나님을 섬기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고 하나님이 나의 주인이 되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모든 말씀대로 살아가기 위해서 내가 이 땅에서 믿음의 자녀로 하나님 앞에 서 있다는 것을 저와 여러분들이 믿어야 할 것입니다. 사무엘은 성전에서 하나님을 섬기는 제사장이었습니다. 엘리도 동일한 직분을 감당하는 위치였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판단은 달랐습니다. 사무엘은 하나님을 위한 일로 섬겼고 그는 모든 일의 목적이 하나님이었던 것입니다. 엘리는 그렇지 않았습니다. 오늘 우리들은 하나님의 일이라고 생각되어서 하는 일들이 얼마나 될까? 교회에 갔으니까 하나님의 일이고 교회를 나왔으니까 세상의 일일까? 오늘 하나님께서 사무엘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섬긴다는 것이 교회에 다니는 것, 교회 일하는 것, 그것이 하나님의 일인가 하는 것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은 사무엘을 통해서 하나님을 섬긴다고 하는 중요한 원리와 목적을 알아야 되는데 중요한 목적이 하나님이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그는 먹어도 자도 모든 일을 하더라도 하나님이 그에게 목적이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에게 있어서 이 땅에 살아가는 목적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섬긴다는 것이 도대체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은 그래서 잘 살아가는 사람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에게 있어서 잘 사는데 우리가 목적이 될 때가 얼마나 많습니까? 오늘 부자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런데 부자들은 잘 사는 사람이라고 우리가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나 자세히 들어봤더니, 이야기 들어봤더니 출세는 했으나 어렵게 사는 사람 많더라 하는 것입니다. 오늘 사무엘이 우리에게 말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섬긴다는 것은 어디서 무엇을 하든지 간에 하나님의 일이라고 생각하고 하나님 앞에서 열심히 최선을 다하면 그것이 바로 하나님을 섬긴다 하는 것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에게 있어서 잘 사는 사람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사람은 잘 삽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환경이 우리를 이끌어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를 이끌어가서 하나님이 원하는 대로 제대로 잘 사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제가 신대원 다닐 때 정말 훌륭한 교수님 한 분을 만났습니다. 이분은 고등학교 때 하나님을 영접했습니다. 예수님을 영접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믿었으니, 예수님이 나의 주인이 되었으니 하나님을 위해서, 예수님을 위해서 내가 어떻게 살까 고민했습니다. 그래서 그는 생각했습니다. 내가 잘할 수 있는 것, 내가 이 위치에서 이 나이의 학생이 하나님을 위해서 살 수 있는 게 무엇인가 생각했습니다. 생각했더니 공부하는 거였습니다. 열심히 공부하자, 하나님을 위해서. 열심히 수고하자, 하나님을 위해서. 그래서 그가 고등학교를 졸업하기 전에 벌써 히브리어, 헬라어로 성경을 읽고 큐티까지 할 정도로 큰 실력자가 됐습니다. 독일로 유학을 갔습니다. 아인슈타인이 나왔다고 하는 괴팅겐 대학에 가서 그가 박사 논문을 쓰게 됐습니다. 거기서 논문 제안서를 교수님에게 냈는데 교수님이 불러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 논문을 쓰기 위해서는 박사가 서너 명이 필요하고 조교가 5명에서 10명이 도와줘야만이 이 논문이 3년에서 4년, 아니 그 이상도 걸릴지 모르겠다고. 이 논문을 포기하라고. 다른 거 쉬운 거 쓰라고. 그러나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열심히 공부했습니다. 1년 안에 그 논문이 완성이 됐습니다. 문제가 무엇이냐? 그 논문을 평가할 사람이 없는 겁니다. 박사학위를 받지 못했습니다. 한국에 돌아왔습니다. 학위가 없으니 강의를 할 수가 없습니다. 제가 다닌 신대원의 교수님이 그분을 추천해서 오셔서 강의를 하게 됐습니다. 강의할 때 보니까 제 동기들이 많이 없습니다. 옆에 보니까 모르는 분들이 많이 앉아 있습니다. 알고 보니까 다른 대학교 신대원 교수님들이 와서 같이 강의를 듣게 됐습니다. 그 정도로 실력이 있고 그 정도로 쓰임받는 그 모습을 제가 경험하게 됐습니다. 그분이 하는 말, 졸업할 때 목사가 됐다고 해서, 사역자가 됐다고 해서 대단한 일을 한다고 생각하지 마라. 우리는 냇가에 던진 돌밖에 되지 않는다. 그러나 냇가에 던진 그 돌이라고 하더라도 흘러간 물을 이렇게 저렇게 방향만 바꿀 수만 있다면 그것으로 만족할 줄 아는 그런 사역자가 되라.
사랑하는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이 어디에서 무엇을 하든지 간에 내가 정말 냇가에 버려진 돌조각이라도 된다면 그것이 결국 하나님의 일이라면 그것을 감당해낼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내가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 무슨 일인가? 대단하고 멋진 일을 만들어서 크게 부흥하고 크게 이름을 날리는 것, 그것이 필요할 때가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내가 내 위치에서 잘 살고 있으면, 내 삶이 내 주어진 이 여건에서 잘 살고 있고 최선을 다하고 있고 열심히 살고 있고 하나님이 내 목적이 된다면 어떤 일이든지 그것이 하나님의 일이요 하나님을 섬기는 자가 될 수 있습니다. 사무엘은 하나님을 섬기는 잘 사는 사람이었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에게 주어져 있는 이 세상의 직업들도 하나님이 나에게 목적이 되고 이 일이, 이 수고가 하나님이 나에게 목적이 된다면 그 일은 하나님의 일이요 잘 살 수 있는 은혜가, 기회가 우리에게 주어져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사무엘은 하나님을 섬기면서 잘 사는 사람이었습니다. 제대로 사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런 저와 여러분 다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기도하기를 멈추지 말아라. 그렇게 23절에 말합니다. 자, 23절을 제가 읽어드립니다. 나는 너희를 위하여 기도하기를 쉬는 죄를 여호와 앞에 결단코 범하지 아니하고 선하고 의로운 길을 너희에게 가르칠 것인즉, 이렇게 말합니다. 사무엘은 자신이 이스라엘을 위해 기도 멈추는 죄를 범하지 않겠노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도 기도하기를 중단하지 말 것을 촉구합니다. 이처럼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의 뜻 가운데서 올바르게 살기 위해서 날마다 기도해야 됩니다. 이 기도하는 습관을 중단해서는 안 됩니다. 기도는 성도의 호흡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기도는 힘없는 종이 벽지가 벽에 붙는 순간 벽이 되는 것과 같은 겁니다. 종이로 있을 때는 힘없고 찢어지고 구멍 뚫어질 수 있지만 벽에 딱 달라붙는 순간 벽이 되고 맙니다. 기도가 그런 겁니다. 그 벽은 바람을 막고 비를 막고 우리에게 안락한 그런 공간을 허락하게 되는 겁니다. 그게 기도인 것입니다. 나는 내 모습 이대로 있는 그 순간은 정말 연약하고 부족하고 아무 능력이 나타나지 않으나 기도하는 그 순간 우리는 하나님과 하나 되는 순간이기 때문에 우리는 강합니다. 우리는 능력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자녀로 쓰임받게 될 줄로 믿습니다. 데살로니가 전서 5장 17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기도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라는 겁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사는 것이 무엇인지 모르지만 성경이 우리에게 정확하게 얘기해주고 있습니다. 기도 멈추지 않는 것, 기도함으로 이 땅에서 살아가는 것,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뜻이다라고 말씀합니다. 오늘 사무엘은 기도의 능력을 알았습니다. 기도함으로 말미암아서 하나님의 뜻을 이뤄간다는 사실을 사무엘이 알고 있었던 것입니다.
사무엘은 한나의 기도를 통해서 잉태된 일화를 우리가 잘 압니다. 그는 태어나면서부터 자라면서부터 무수히 수없이 사무엘의 길을 통해서 들려준 말이, 너는 네 엄마가 새벽마다 나가서 기도해서 얻은 아들이 바로 너 사무엘이 있다. 너는 하나님이 주신 백성이요 하나님의 사사라는 것을 잊지 말아라. 너는 기도로 말미암아 세워진 백성이고 너는 기도로 말미암아 이 땅에서 쓰임받는 자녀가 되었다. 너는 기도의 자녀다. 그는 아마 그래서 어릴 때부터 뼛속 깊이 숨겨져 있는 것이, 아, 나는 기도를 통해서 만들어진 사람, 나는 기도의 응답을 통해서 나타난 사람, 나는 기도 때문에, 어머니의 기도 때문에, 수많은 사람의 기도 때문에 내가 이렇게 살아가는구나. 그가 뼛속 깊이 깨닫게 되었습니다. 오늘 그래서 그가 23절에 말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내가 기도를 쉬는 죄, 내가 기도하지 않는 죄, 기도하지 않음으로 짓는 죄를 내가 범하지 않겠노라. 그가 고백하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사무엘의 고별설교의 주제, 이 사무엘이 오늘 우리에게 하는 그런 주제는 무엇입니까? 기도함으로 말미암아 기도하는 백성이 되어서 하나님의 뜻을 이뤄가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소원합니다. 여러분, 기도할 때 능력 있는 사람이 됩니다. 기도하면 태양도 멈춥니다. 기도하면 병든 자가 낫습니다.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역사하시고 축복하십니다. 기도할 때 성령이 우리의 마음을 변화시켜 주시고 우리의 환경을 변화시켜 주시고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는다는 사실을 여러분 기도를 통해서 체험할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님의 큰 역사를 기억하라 말합니다. 자, 24절 말씀을 제가 읽어드립니다. 너희는 여호와께서 너희를 위하여 행하신 그 큰 일을 생각하여 오직 그를 경외하며 너희의 마음을 다하여 진실이 섬기라 그랬습니다. 마지막으로 사무엘 선지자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크신 능력과 역사를 잊지 말 것을 당부했습니다. 성도들이 주께 범죄하는 것은 하나님이 베푸신 은혜와 하나님의 능력을 망각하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머물기 위해서는 항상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은혜를 잊지 말고 가슴 깊이 새기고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바로 이럴 때 우리는 날마다 주님의 품 안에 머물게 됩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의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십니까? 우리의 기억 가운데, 우리의 이미지 가운데 남아있는 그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으로 기억되고 있는가 하는 겁니다. 우리가 어떻게 기억하고 있느냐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호랑이는 얼굴 자체가, 그 목소리 자체가 무서움의 상징이기 때문에 동물들이 호랑이를 보면은 도망가지 못합니다. 그냥 잡힙니다.
그런데 유일하게 사냥개들은 호랑이를 만나면 더 덤빈다고 합니다. 왜 사냥개들은 호랑이를 만나면 저렇게 날뛰는가 알아봤더니 자기 등 뒤에서 내 주인이 아무리 맹수라고 하더라도, 아무리 호랑이라고 하더라도, 무섭게 달려든다고 하더라도 내 주인이 총으로 한 방만 쏘면 저 맹수는, 저 호랑이는 끝난다. 이런 기억이 사냥개에게 있는 겁니다. 그래서 그 살기 있게 덤벼드는 사냥개를 바라본 호랑이가 너무 무서워서 나무 위로 올라간다고 합니다. 사냥개들은 내 주인을 믿습니다. 나는 너를 물고 나는 너를 잡으러 간다라고 하는 그 믿음, 주인에 대한 절대적인 신뢰, 그 믿음이 그의 머릿속에 있기 때문에 아무리 호랑이라고 하더라도 도망갈 수밖에 없다 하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다윗이 이것을 경험했습니다. 다윗이 들판에서 양들을 지킬 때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하나님이 도우시는 그 경험을 그가 양들을 케어하면서 그가 체득했습니다. 그래서 골리앗 앞에 섰을 때 하나님의 이름으로, 하나님의 이름으로 그가 나갈 수 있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신명기 6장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애굽의 종되었던 집에서 인도하신 하나님을 기억하라. 종으로 태어나서 종으로 살다가 종으로 죽는 인생이었다. 이런 인생이 하나님께서 건져내셔서 만나와 메추라기를 먹이시고 구름 기둥으로 그리고 불 기둥으로 우리를 인도하시고 홍해를 가르시고 전쟁에서 승리하게 하신 그 하나님, 그 하나님을 잊어버리지 말고 기억하고 있어라. 그러면 앞으로 다가오는 어떠한 두려움과 고난과 역경과 시련도 분명히 우리는 이길 수 있다는 사실을 오늘 사무엘이 마지막 설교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가르치고 있는 겁니다. 호세아 6장 3절에 그러므로 우리가 여호와를 알자. 힘써 여호와를 알자. 그의 나타나심은 새벽빛같이 어김없나니 비와 같이 땅을 적시는 늦은 비와 같이 우리에게 임하시리라. 오늘 저와 여러분들에게 있어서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십니까? 지금까지 여기까지 인도하신 그 하나님은 오늘 우리에게 어떤 하나님이십니까? 여러분에게 있어서의 하나님은 과거에 어떤 하나님이셨습니까? 내가 이렇게 먹고 자고 입고 건강하게 살 수 있는 이 하나님, 이 하나님의 돌보심은 오늘 저와 여러분들에게 어떻게 기억되고 있습니까? 사무엘의 이 마지막 고별 설교를 통해서 우리가 분명히 깨달아야 될 신앙의 교훈이 있습니다. 하나님을 온전히 섬길 수 있길 바랍니다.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지금까지 베풀어 주었던 그 은혜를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나와 동행하셔서 그 어려운 찰나에 나를 건져주시고 나를 인도하신 그 하나님을 여러분 기억하고 계시기 바랍니다. 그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들의 하나님 되십니다. 이것이 사무엘의 마지막 설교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